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하드코어의 탱으로 입문하시려는 분들을 위해 이야기해볼게요. 제가 잘 알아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선배님들의 소중한 정보도 공유하고 싶어서임을 알아주세요. 저는 11단까지만 돌아본 초보탱이니깐요. 아직도 까마귀 발톱 9단이야 아니면 아예 가지를 않아요. 저단의 장점이라면 빅 pull을 연습하기에 매우 안전하고 성공했을 때의 기분은 너무 짜릿하네요. 단점은 어느 정도 실수해도 눕지 않기 때문에 영상을 녹화해서 돌려보고 고치지 않는 이상은 실력 향상이 느릴 것 같아요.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저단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막탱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콤보 기술도 익숙하지 않을 텐데 위치 선정과 타이밍, 상황 판단 등을 동시에 하기에는 정말 힘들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중단으로 가게 되면 제 생각에는 무지무지 힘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중단부터는 풀 set 8.3 tier 이상으로 갈 텐데 많이 눕는다면 수리비도 엄청 나오고 트라우마도 생길 것 같네요. 그러니 저단에서 콤보를 완전히 손가락에 베일 때까지 연습하고 모든 pull을 마스터할 때까지 하는 걸 추천해요. 지금은 매일 선배님들의 유튜브를 영상 보고 하나씩 배워가고 있어요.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는데 이제는 웬만한 pull은 거의 다 기억하고 보스 패턴도 알아가고 있어요. 그럼 이제 탱으로 입문하는 분들을 위해 필요한 장비를 볼게요. 메인 장비는 지금 착용하고 있고 나머지 인벤에 들어있는 장비들은 보스나 몹들 pull할 때 가끔씩 사용하는 swap 장비예요. Swap 무기들은 저단에서는 낮은 tier도 상관없는 듯해요. 7tier나 8tier flat을 써도 될 것 같아요. 실버가 부족하다면 swap 장비는 낮은 tier라도 꼭 사서 보스전에 쓰세요. 그래야 나중에 중단, 고단에서도 평소처럼 잘하게 될 것 같네요. 장비들을 하나하나 설명하기 너무 지루하니 메인 장비만 볼게요. Swap 장비는 보스전을 따로 올릴 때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게 최근에 브릿지 망토의 특성이 바뀌어서 거의 쓰이질 않고 대신 아발 망토를 많이 쓰더라고요. 브릿지 망토에 있던 몹의 데미지 감소가 없어지고 아발 망토에 그 특성이 들어가 있어요. 메이스 스킬과 패시브는 이렇게 찍으면 돼요. 가끔 pull할 때 바꿔서 쓰지만 일단 주 스킬만 보고 넘어갈게요. 내용은 각자 확인하기 바래요. 패시브는 무조건 이걸로 해야 돼요. 네 번째 평타의 CC 스킬 시간 길게 해주는 거예요. 이걸 콤보로 잘 써야지 잘하는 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 꼭 저단에서 콤보 마스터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병사 헬멧이에요. 병사 헬멧과 가디언 아머의 패시브는 보스 때는 방어력을 올려주는 첫 번째이고 몬스터 pull할 때는 CC기 길게 해주는 두 번째로 하면 되네요.
가디언 아머의 두 번째 패시브는 꼭 이걸로 하셔야 돼요. 아니면 몬스터가 우리 딜러들을 때리니깐요. 그리고 로얄 신발의 패시브로 보스 때는 네 번째 쿨 감소로 하고 평상시에는 공격 속력 올려주는 걸로 하면 돼요. 그리고 보조무기는 꼭 광대모자처럼 생긴 저걸로 해야 돼요. 역시 시식이 시간 길게 해줘요. 그리고 음식과 물약은 독포션하고 돼지고기 오믈렛 먹으면 돼요. 단 상황에 맞게 끈끈이도 필요하니 꼭 들고 다녀야 해요. 독포는 그냥 몬스터를 끌 때 쓰기 때문에 4tier로 많이 사놓으세요. 음식은 맵과 자기 취향에 따라 다른데 체력 올려주는 샌드위치나 시식이 시간 길게 해주는 물고기를 먹는 사람도 봤어요. 근데 보통은 까마귀 발톱 때는 샌드위치이고 다른 맵에서는 그냥 오믈렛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끈끈이는 레벨에 따라 이동 감소치가 달라서 빅 pull 할 때 다르게 사용하는데 이건 각자의 판단에 맡겨요. 실버 여유가 되면 7tier가 좋긴 해요. 오늘은 이렇게 탱의 장비를 확인해 보았네요. swap 장비 중에는 꼭 필요한 것도 있고 없어도 되는 것도 있지만 일단 있으면 상황에 따라 쓸 일이 있으니 마련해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탱을 하면서 좀 더 하드코어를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다른 캐릭을 할 때 도움도 되고요. 예를 들면 힐러 할 때 탱의 타이밍 잡기가 쉬워졌어요. 어떤 식으로 pull을 할지 아니깐 정확하게 힐을 넣을 수가 있어요. 하드코어 너무 재미있는 것 같네요. 처음 어렵지만 알게 되면 그 매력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알비온을 하고 있다면 꼭 하드코어 컨텐츠를 즐기길 바래요. 안전하게 실버도 벌고 파티 사냥의 재미도 느끼고 경험치도 그럭저럭 줘요. 그럼 즐게 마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요.